자, 여러분, 레이저쇼입니다. 강진만 갈대축제. 특급쇼. 돈 많이 들었어요. 보겠습니다. 시청해 주십시오. 오, 멋있네요. 오, 야, 뿅 간다. 와우. 액션! 좋아요. 이런 레이저쇼는 2011년대 여수 엑스포에서 한번 이런 거 있었는데요. 야, 또 여기서 보는군요. 멋있어요. 디스코 출발! 좋다. 뿅! 폭죽을 터트려라! 폭탄을 쏴라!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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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오, 레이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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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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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. 강진만 갈대축제 콘서트 현장입니다. 오. 아, 또 쐈어요. 얼른 가서 떨어져요. 오. 미사일을 쏴라!
참 좀 하네. 우주에 온 것 같지 않습니까? 우주? 여기는 우주입니다. 목성입니다. 저 우주에 계신 신이시여, 돈을 벌게 해주십시오. 돈을. 이 반짝이한테 돈 2억만 어떻게 벌게 해주십시오. 장가진 가게. <laughs> 재밌다. 예, 잠시 뵙겠습니다. 반짝입니다. 예.